네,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과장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고, 지금 이제 코로나 격리 해제가 돼가지고 거의 이제 애들하고 애들 걸리고 저도 똑같이 걸려가지고 10일 넘게 지금 이제 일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어느 정도 몸이 좀 올라와서 <clears throat> 다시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 근데 복잡하게 이제 여러 가지 일을 못한 것들을 지금 빨리빨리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너무 영상 못 올렸다고 미안은 하지 마세요. 이제 영상 보여드리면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19년형 티볼리에어 흰색 바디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시고요. <clears throat> 이 차량은 사고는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세요. 그리고 1인 신조의 차량이시고 실리 기스는 한쪽 말고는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티볼리보다 이제 에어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넓이가 훨씬 더 기시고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확실히 넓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제 안쪽부터 시작해서 외판 다 보여드릴 거고요. 아직 이제 목소리가 덜 풀렸기 때문에 그거 좀 이해해 주세요. 썬팅은 전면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색바람이 아예 없을 정도로 잘 돼 있습니다. 연식이 워낙에 좋은 차량이어서. 그리고 원더 스위치 같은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까짐 없으시고 도어 트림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으시고요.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58,000대, 58,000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신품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비닐도 뜯지도 않았습니다, 여기 지금. 그리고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앞좌석 양쪽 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도 뭐 거의 사용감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습니다. 주름도 없이. 2열도 이렇게 보시면 가죽 상태 그냥 거의 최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내비게이션도 신품이다 보니까 상태 상당히 좋으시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보시면 화질 상당히 잘 깔끔하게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기본 스티어링도 까짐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버튼 안 되는 거 없이 잘 되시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2열 쪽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시트도 사용감 없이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쪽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너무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허리 정도의 높이에 되어 있는 트렁크다 보니까 고개 숙임도 덜 하십니다. 그리고 기본 트렁크 대비해서 여기 공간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짐 올리고 내리시고 하실 때도 좀 더 편하실 것 같고요. 고개 숙이는 면도 보시면 상당히 이게 눈높이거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많이 숙이실 필요도 없고 안쪽에 보시면 공간 그대로 다 살아 있으시고요.
그리고 요 티볼리 에어의 장점이 대부분 이제 연비도 연비지만 이제 <clears throat> 2열 이렇게 폴딩이 된다는 게 최대 장점이세요. 예. 양쪽 다 동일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건은 더 많이 실을 수도 있으시고 패밀리용, 가족용으로 사용하셔도 전혀 부족함 없는 차량이시고 연비도 잘 나오시고요. 썬팅은 전체적으로 썬팅 상태는 <clears throat> 전체 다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안 돼 있는 곳 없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타이어 tread는 앞뒤 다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구류나 뭐 나간 거 없이 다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 하부 누유도 없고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소음이나 뭐 전체적인 컨디션, 하부 소음 전혀 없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은 지금 제가 아직 오늘 출근을 한 거기 때문에 엔카 진단은 못 올렸어요. 조만간 엔카 진단도 올릴 거니까 거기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 1인 신조 비흡연 깔끔한 차량 흰색 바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